안녕하세요. 래핑 PPF 맛집 카바레입니다. 현재 전 영상을 보셨던 분들은 아시겠지만 C 시리즈 전체 랩핑 중이에요. 운전석 측면부 역시 통시공으로 시공을 진행합니다. 바로 시공을 감상해 보실까요? 현재 필름에 열을 주어 성형을 하고 있는데요. 범퍼를 성형할 때에는 차량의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기도 하고 큰 굴곡이 있기에 필름의 성질이나 같이 작업하는 분들의 호흡이 잘 맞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필름 자체도 가장 넓어 시공자들도 가장 예민하게 시공하는 부분 중 하나죠. 앞범퍼 시공이 끝난 후 마지막인 뒤 범퍼 시공을 진행합니다.
지금 매장에 벤츠랑 BMW 두 대가 있는데요. 벤츠는 지금 실내 랩핑을 해놨어요.
화면에서 보시다시피 카본 필름으로 진행해 주었답니다.
실장님!
안녕하세요. 원래 이 차량은 지금은 블랙 브러쉬로 돼 있는데 입고 당시에는 이제 스틸 브러쉬로 돼 있었어요. 근데 이제 사고가 났고 저희가 보험 처리를 진행한 다음에 지금 블랙 브러쉬로 완전히 변경을 한 상태고요. 같은 브러쉬 계열이고 요 필름은 지금 처음에 나온 지 한 5년, 6년 이상 된 것 같은데 아직까지 많이들 찾고 계세요. 이런 반무광 계열이고 이렇게 빛을 받을 때는 좀 반짝반짝해요. 그리고 이제 빛이 없을 때는 무광처럼 보이고 그렇게 보여지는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여기서 이제 나중에 추가로 작업을 하면 좋은 거는 지금 보시면 이 몰딩이라든가 뭐 전체적인 roof molding, window molding, 크롬 몰딩들이 있는데, 보통 이 부분을 이제 chrome delete 작업이라고 그래서 이제 검정색이나 또는 무광, 유광, 반무광 필름으로 랩핑을 해두시면 조금 더 스포티하고, 또 중요한 거는 물때도 방지가 많이 되기 때문에 BMW 차주님들은 옵션으로 많이 넣어서 랩핑을 진행하실 때 같이 하시는 작업 중에 하나입니다. 잘 나왔어요, 작업이. 나중에 이 몰딩 같은 것도 7 시리즈 라인이 좀 크롬이 많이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같은 BMW라 설명을 한번 드리려고 하는데, 이 차종은 M4 컨버터블 차량이고요. hardtop 차량. 이제 hardtop은 뭐냐면 뚜껑이 이제 쇠로 돼 있고 뚜따가 가능한 차량이라는 거고요. 원래는 기존에 사틴 블랙 컬러였는데 저희가 제거를 다 시켰어요. 그래서 아직 다음 컬러가 뭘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저희 유튜브를 보시면은 아마도 확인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지금 랩핑 제거돼 있던 걸 뜯었더니 지금 보시면 요게 상처, 요게 일명 흔하게 빠다 작업이라고 부르시는데, 요게 만약에 이게 랩핑을 하면 굳이 도장을 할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도장 전에 이제 베이스 작업까지 해놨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차종은 지금 보시면 이렇게 이쪽도 베이스 작업이 다 돼 있죠. 이거는 저희가 한 건 아니고 이 전에 랩핑 전에 베이스 작업까지 하셨던 것 같아요. 그래서 들어와서 제거를 했더니 이게 남아있는 상태인 거고, 지금 이렇게 보시면 여기 뭐 몰딩이라든가 이쪽에 엠블럼, 그릴, 이런 거 몰딩 카바 같은 경우도 다 지금 떼놓은 상태고요. 가니쉬도 빼놨죠. 이게 보통 랩핑을 하실 때 그냥 한다고 생각하시는데 원래 이렇게 최소 필수적으로 install을 할 수 있는 부분을 해둬야지 나중에 그 작업 퀄리티가 좋아요. 그래서 진행을 해둔 상태고, 이거 컬러 궁금하신 분들은 유튜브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소식 자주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
It's 12 past midnight. Don't close your eyes. Your soul's half alive, and I'll be by your side. I've come to take you there, show you how to care. Just be aware that you'll have to share. I want your love.
차량 출고 전 마감 부위들을 영상에 담아보았어요.
I want it tonight. I'm taking your heart, so don't you fight. I'll be your answer. I'll be your wish.
화면에서 보시면 알 수 있듯이 차량 내의 도장면은 전혀 보이지 않죠.
I'll be your fantasy, your favorite dish. From the back to the middle and around again. I'm gonna be there till the end, 100%.
블랙 브러쉬 필름은 멀리서 보았을 때 더욱 스포티하고 웅장한 느낌이 강해 제일 선호하는 필름 중 하나죠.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고 다음 영상에서는 M4 시공 영상이 될 것 같아요. 그럼 다들 다음 영상 많이 기대해주세요.